자, 138번을 보니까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거 조금만 좀 확대해 볼까요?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, 너희들이. 너무 확대했나? <laughs> 자, x는 4의 n제곱과 뭐 4의 n 더하기 1제곱이 있고 만나는 점을 p의 n, p의 n 더하기 1이라고 하자. 이때 pn과 p의 n 더하기 1의 길이를 l의 n이라고 할 때 다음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일단은 p의 n의 좌표는 4의 n제곱, 2의 n제곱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p의 n 더하기 1의 좌표는 4의 n 더하기 1 제곱, 루트의 4의 n 더하기 1제곱이잖아. 얘는 4 곱하기 4의 n제곱이니까 2 곱하기 2의 n제곱, 2의 n 더하기 1제곱이야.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는 없어. 그냥 2의 n 더하기 1제곱의 제곱이야. 루트니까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뭐 나오면 그만인 거고. 그러면 이제 L의 n은요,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요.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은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이고, 그러면은 L의 n 더하기 1은 여기 n 자리에 n 더하기 1 들어간 거니까 4의 n 더하기 2제곱 마이너스 4의 n 더하기 1제곱의 제곱 더하기 2의 n 더하기 2제곱 마이너스 2의 n 더하기 1제곱의 제곱 이렇게 잡히는 거야. 그리고 ln분의 l의 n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니까 루트를 없앨 수 있어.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적어주면은 분모는 ln의 제곱이니까 루트만 없애서 요렇게 적어낼 수가 있고요. 분자도 루트가 날라갔죠? 그러면은 4의 n 더하기 2제곱 마이너스 4의 n 더하기 1제곱의 제곱 더하기 2의 n 더하기 2제곱 2의 n 더하기 1제곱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, 무한대분의 무한대면은 공비가 큰 것만 남기니까 뒤에 있는 거는 없애도 상관이 없어. 앞에 있는 것만 볼 건데 전부 이거를 간단하게 계산을 말이 꼬였다. NG 다시 갈게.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다. 일단 분모부터 보면은 4의 n 더하기 1제곱은 4 곱하기 4의 n제곱 마이너스 4의 n제곱이니까 3 곱하기 4의 n제곱이고 거기에 제곱돼 있으니까 9 곱하기 16의 n제곱 이렇게 9 곱하기 16의 n제곱으로 처리할 수 있고, 여기 위에 있는 친구는 4의 n 더하기 2제곱은 16 곱하기 4의 n제곱 마이너스 얘는 4 곱하기 4의 n제곱이니까 12 곱하기 4의 n제곱인데 거기에 제곱이니까 144 곱하기 16의 n제곱 약분해서 9분의 144, 정답은 16으로 처리할 수 있겠네요. 예, 계산이 생각보다 간단하죠.
복잡하다고 느낀다면은 뭐 그럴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좀 간단한 겁니다. 예. 마무리할게요.